안녕하세요. 벌룬 트위스팅 온라인 채널의 비팅입니다. 이번 시간엔 260풍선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풍선 나비 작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260풍선 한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대략 7cm 정도 남기고 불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불어주시면 되고요. 공기를 조금 빼준 후 묶어줍니다. 자, 이렇게 풍선이 준비되었다면 본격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비 머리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머리는 작은 방울을 하나 꼬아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엔 작은 날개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작은 날개 부분은 작은 고리고기 방울 두 개를 만들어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대략 6cm 정도 되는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은 고리고기 방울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작은 날개에 이어 긴 날개를 만들어 줘야겠죠. 긴 날개를 만들기에 앞서 남은 풍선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남은 풍선을 보시는 것처럼 잡아주시고요. 공기를 뒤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풍선을 눌러주게 되면은 말랑말랑해지겠죠. 자, 끝에서 대략 8cm 정도 되는 지점에서 방울을 하나 꼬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꼬아준 부분을 작은 고리고기 방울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되면 긴 고리고기 방울이 하나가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준 긴 고리고기 방울을 2등분해서 긴 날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먼저 긴 고리고기 방울을 보시는 것처럼 접어주시고요. 반이 되는 지점에서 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잡아준 후 방울을 꼬아주게 되면 긴 고리고기 방울이 2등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2등분 해주셨으면 다시 방울의 양끝을 모아서 꼬아주시게 되면 고리고기 방울이 두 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만든 긴 고리고기 방울은 날개의 큰 날개 부분이 됩니다. 자, 고리고기 방울을 보시는 것처럼 방울을 위치를 조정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요. 남은 풍선으로 대략 4cm 정도 되는 방울 하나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4cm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준 후 꼬집어 꼬기를 해줍니다. 자, 방울의 양끝을 모아주게 되면은 꼬집어 꼬기 방울이 만들어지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방울을 잡아준 후 방울의 양끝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아주게 되면은 꼬집어 꼬기 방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어서 이번엔 맞은편에도 작은 꼬집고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대략 2cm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꼬아준 후 보시는 것처럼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방울의 양끝을 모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꼬집어 꼬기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남은 풍선은 꼬집어 꼬기 방울 아래쪽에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날개를 보시는 것처럼 펴주시면 나비가 완성이 됩니다. 지금까지 풍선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풍선 나비 작품을 배워봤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